시험 볼 때 에피소드가 있나요?
저는 있어요. 저는 시험 기간 중에 첫날 시험이 수학이었는데 제가 수학을 진짜 싫어했어요. 수학을 열심히 풀었는데 좀 어떻게 많이 슬펐어요.
음.
그 결과가. 아, 수학 시험의 결과가 <laughs> 많이 슬퍼서 친구가 공부한다고 갔는데 제가 친구한테 계속 어, 우리 노래방 가서 놀자고 놀자고 쫄라가지고 시험 첫째 날 끝나고 그 다음날 시험이 있는데 그 노래방 가서 놀았어요.
네.
근데 노니까 스트레스가 풀리더라고요.
네.
그래서 스트레스가 풀려서 기쁜 마음으로 공부를 했죠. 다시 그래도 내일이 시험이니까 공부는 해요.
음, 해야죠, 해야죠.
네. 그래서 공부를 해서 다음날 시험 잘 봤어요.
아유, 잘했네요.
그렇죠. 근데 되게 시험날 노래방 갔다 그러면 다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근데 생각보다 괜찮아요, 여러분.
그래요?
그렇게 스트레스 풀고 다시 공부하면 더 잘 돼요.
저도 제 주변 친구들 그런 친구도 많았어요.
그치?
네, 끝나, 시험 기간 일찍 끝나잖아요, 또. 한 이, 삼 교시 시험 보고 끝나기 때문에 그 끝나고 바로 이렇게 뭐 노래방 가서 스트레스 풀고 다시 공부하고 그런 경우 되게 많았었어요.
맞아요. 그래서 그게 좋아. 그게 좀 진짜 좋다니까?
방울방울 세상이 방울방울 어쩜 이렇게나 예쁠까. 거울 속 내 얼굴이 방글방글 어쩜 이렇게나 예쁠까. 어쩜 이렇게나 예쁠까. 오케이.